트럼프 대통령의 일본 방문 직후 미국이 공개한 미일 투자 협상 문서 한 장에 일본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양국이 같은 협상 내용을 발표했는데 숫자가 다릅니다. 무려 1,000억 달러, 우리 돈 약 140조 원 차이입니다. 일본 정부 발표에선 4천억 달러, 그런데 미국 발표문엔 5천억 달러 이상. 일본 관계자들은 어떻게 이런 숫자가 나왔는지 모르겠다며 당황했습니다. 게다가 미국 문서에는 일본 문서에 없는 내용이 잔뜩 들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도요타 자동차가 미국에서 만든 차를 일본에 역수입한다는 계획, 도쿄가스와 JRA가 알래스카산 LNG를 구매한다는 항목 등 일본은 이런 합의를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스마트폰 소프트웨어 규제법과 같은 투자와 직접 관련 없는 문구까지 끼워 넣었다고 하죠. 일본 언론은 트럼프의 문서엔 국내 홍보용 의도가 강하다며 마치 일본 방문만으로 미국이 대규모 이익을 챙긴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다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오해가 아닙니다. 협상의 내용보다 누가 내러티브를 먼저 쥐느냐, 즉 협상 결과를 누가 먼저 포장하느냐의 싸움이 된 셈이죠. 이 장면 우리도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한국 역시 앞으로 한미 협상 과정에서 공동 문서나 팩트시트가 공개될 때 숫자 하나, 문장 하나까지 꼼꼼히 검증해야 합니다. 상대의 홍보용 문서 한 줄이 나중엔 국가 간 약속으로 둔갑할 수도 있으니까요. 트럼프식 협상 전략, 당신은 어떻게 보십니까? 공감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